이초홍 유튜브.
아니 이게 씨, 말이 돼? 어라? 잠시만요. 도비님, 지금 영상 올라가 있는 거 맞아요? 뭐야, 영상 사라졌네? 나 왜 영상 없는 걸로 보여? 뭐라? 도비님 영상 없어. 아니 재생 목록에 이게 동영상 누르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여기는 있네? 뭐야? 이거 귀찮겠지만 이거 다시 한번 올려주세요. 이거 내리고 다시 올려주세요. 뭐 문제 있나 본데? 자출을 했다고? 안 했어. 아, 왜 댓글이 두 개지? 댓글 하나밖에 없는데?
맛있다. 초홍이 먹히셨나봐요.
아니 이거, 아니 뭐야, 떴어 갑자기. 아니 그리고 이게 알람도 안 울렸대요. 님들 알람 안 울렸죠 이거? 지금 유튜브가 문제야? 아 그래? 다시 올려주세요. 제가 이거 글 써드림. 뭐야, 이미 쓰셨네? <laughs> 뭐지? 개빠르네? 언제 썼대? 내 할 일을 줄이다니 칭찬해주도록 하지. 약 10분 뒤에 다시 보일 거라고요? 오케이.
응?
현재 유튜브 영상을 재업했으나 같은 문제가 생겨 존버 중입니다.
아 진짜요?
어금니에 가오가 있기를.
아 왜 지랄이지? 아 욕하면 안 되지. 아 님들 합법적으로 인정해주세요. 빡칠라 하니까. 개짜증나네. 아 지금 유튜브 맛간 거 맞나봐. 아니 이게 씨, 말이 돼? 조회수는 1인데 댓글이 무슨 6이야. 이거 심지어 삭제한다고 했던 영상 아니야? 이거 삭제 영상인데 이래? 아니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님 잘못 삭제한 거 아니죠? 삭제된 영상은 또 따로 있는데? 이건 뭐야? 뭐 어떻게 된 거야? 아 이거 글 써야겠다. 안녕하세요, 이초홍입니다. 현재 유튜브 서버 문제인지 영상을 재업로드해도 같은 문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.
응?
유튜발님 뭐지하고 봤는데 동영상 강제로 볼 수 있게 만들었네요.
맞아. 유튜브 강제로 볼 수 있게 해놨어요. 님들 알아요? 그 커뮤니티에다가 <laughs> 영상을 링크했어. 이런 식으로. 커뮤니티에다가.
조회수 왜 2냐고? 이거 지금 유튜브 문제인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구글 서버가 그러면 안 좋은 건가? 안 되는데. 조회수 빨아야 되는데. 아씨. 아씨, 조회수 빨아야 되는데. 누적돼서 올라가겠지? 안 올라가면 에반데.
이런 영상은 어때?